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사각형 ABCD의 내부에 선분 PQ가 AD에 평행하게 놓여있다. QC가 4고 QD가 4루트 2일 때 PA와 PB의 길이를 구하라. PA, PB는 자연수다 이랬어. 지난 시간에 이런 거 한번 했었지. 요 직사각형이야. 여기가 A, B, C, D야. 여기에 P가 있어, 내부에. PA의 제곱과 PC의 제곱을 더하면 PB의 제곱과 PD의 제곱이 성립한다. 이거 했었지. 자, PA의 제곱 더하기 PC의 제곱은 PB의 제곱 더하기 PD의 제곱. 이거. 자, 이것과 비슷하게 이 PQ가 AD와 평행하게 놓여있대. 그러면 자, 얘를 P를 지나면서 AB에 평행하게 쫙 이렇게 그어봐. Q를 지나면서 DC에 평행하게 쫙 그어봐. 네. 그래서 있잖아. 여기 있지, 여기. 여기를 떼어내버려. 샥 떼어내버려. 그리고 두 개를 딱 붙여. 그러면 얘 되는 거지. 얘와 똑같이 PA의 제곱 더하기 QC의 제곱의 합이 PB의 제곱 더하기 QD의 제곱과 같아지지. 얘들을 색칠한 부분을 없애버리면 P하고 Q가 만나겠지? 그래서 이게 성립하는 거야. 자, 얘를 다시 증명을 해보면 이 상태에 놓고 증명을 해볼게. A, B, C, D에서 Q하고 PQ가 AD하고 평행하게 이렇게 놓여져 있어. 그때 PA, PB, QC, QD를 연결을 해보고, 예, P를 지나면서 AB에 평행하게 이렇게 그어보고, 그 다음에 PQ의 연장선을 이렇게 그어볼게. 연장선을 이렇게 그어. 그래가지고 또 Q를 지나면서 또 AB에 평행하게 또 이렇게 하나 그어볼게. 그리고 얘를 이렇게 써보는 거야. A, B, 여기를 C, 여기를 D 이렇게 써보자. 그러면 여기는 뭐가 되겠어? 이 PA의 제곱은 여기가 C니까 이 PA의 제곱은 A제곱 더하기 A제곱 더하기 C의 제곱이야. 그 다음 QC의 제곱은 QC 여기 있다. 여기가 B니까 얘가 B거든. B. B. 그러면 QC의 제곱도 B의 제곱 더하기 D의 제곱이 되겠지. 여기 QC의 제곱은 B의 제곱 더하기 D의 제곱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 PB의 제곱은 PB의 제곱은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이고 얘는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이고 QD는 QD 여기 있는데 얘가 D, 여기가 D고 얘가 A니까 여기 또 직각삼각형이지. 그래서 QD의 제곱은 A의 제곱 더하기 D의 제곱이야. 좌변 우변 다 A제곱 B제곱 C제곱 D제곱의 합. A제곱 B제곱 C제곱 D제곱의 합. 그러니까 같겠지. 그치? 그래서 뭐가 성립하냐면 PA의 제곱과 QC의 제곱을 더하면 PB의 제곱과 QD의 제곱의 합과 같다. 그래서 이제 자 PA를 X, 그 다음에 PB를 Y라고 놓으면 자 이런 식이 성립하지. X의 제곱 더하기 4의 제곱 16은 Y의 제곱 더하기 4루트 2의 제곱 32지. 32. 자, y제곱을 넘겨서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은 16이라고 정리를 하고 합차 공식으로 인수분해를 한다. x 마이너스 y 곱하기 x 플러스 y가 16이야. 그러면 곱해서 16이 돼야 되고 얘는 자연수 마이너스 자연수고 얘는 자연수 플러스 자연수니까 얘가 작은 수 얘가 큰 수가 돼야겠지. 음수가 나올 수는 없어. 그러니까 x가 더 커야 돼. 그러니까 1, 16 이렇게 2, 8, 4, 4, 4, 4는 안 되겠지. 얘랑 얘는 같을 수는 없다. 이렇게. 그 다음에 얘가 더 커질 수가 없으니까 얘가 얘보다 더 커질 수는 없으니까 여기에서 여기까지만 구하면 되지. 그리고 이걸 구해보면 여기는 차가 홀수고 곱이 짝수다. 그러면 xy는 자연수가 나올 수가 없어. 왜냐면 두 개를 더해보면 2x가 17이 돼버리잖아. 그래서 x가 2분의 17이 돼버리지. 자연수가 아니지. 그러니까 이 경우도 아닌 거야. 짝수 짝수여야 돼. 홀수 홀수는 될 수가 없잖아. 홀수 홀수가 16이 될 수가 없으니까 짝수 짝수일 때만 xy가 자연수로 존재한다. 그러면 2x가 10이 돼서 x는 5가 되고 x가 5가 되면 y는 3이 되지. Y는 3 이렇게. 문제 속에 xy 없지? Xy는 내가 잡은 거잖아. 답은 이렇게 써줘야 돼. PA가 5 이렇게, PB가 3 이렇게 써줘야 된다. 자, 생전 여기 단위 안 쓰다가 이런 문제, 아, 나 단위 써야지. 센티미터 센티미터 쓰면 안 된다. 단위가 없잖아. 그렇지. 이렇게 마무리를 해야 돼.